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삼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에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둔하여 아뢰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느냐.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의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시느니라. 아멘. 엘리후는 어제 본문에서 겨울 날씨를 소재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했습니다. 오늘은 여름 날씨를 소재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후가 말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오묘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경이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겹겹이 쌓인 구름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따뜻한 남풍을 불어주십니다. 구름들을 거울처럼 단단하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오묘하심과 경이로움을 깨달은 엘리후는 어떤 결론에 도달합니까? 자신의 아둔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아무 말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오묘함과 경이로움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위엄을 드러내십니다. 바람을 불어 하늘을 말끔하게 하십니다. 북쪽에서 황금 같은 빛이 나옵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통상 북쪽에서 오신다고 말합니다. 이때 엘리후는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도 경험하게 됩니다. 엘리후는 스스로 하나님을 알려고 했지만 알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신을 드러내실 때에야 비로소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인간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자신을 보여주셔야 인간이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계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 스스로를 계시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알 때 인간은 비로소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 때 인간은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아가면 어떻게 되나요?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한다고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의 지혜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힘써 하나님을 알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살 길이며 우리가 행복해지는 방법인 것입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을 읽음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힘써 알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